Oh, pretty.
근데 핸드폰을 바꿨잖아.
응.
근데 잘 먹겠습니다. 오호, 다 먹은 거야. 응. 다행이야, 천천히만 먹었어. 아, 나도 이제 좀 사진을 찍으려고 했는데 맨날 먹기부터 하네. 맛있는데? 응. 너무 맛있어. 너무 너무 맛있다. 맛있어? 응. 음, 좀 질릴 때쯤 마라 이거 너무 먹어. 먹어봐야지. 너무 맛있는데? 응.
맛있어.
아무래도 넌 마루니까.
열받아.
원래 좀 실패한 거는 강아지들이 하는 거지.
전 사람인데쇼.
아니요, 너는 마루예요. 크리스마스 때도 디올 그거 샀을 때 그때도 세금 그거 못 듣게 못 듣게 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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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돈 받으면. 시장 냄새.
응. 오.
냄새가 시장은 똑같은 냄새가 나.
같은 향수 쓰는 거임?
똑같은 소금장이랑 똑같은 냄새 나는데?
아, 존나 잘생겼다. 아니, 옆에, 저, 저 머리.
유튜브에 너무 혼자 뭐
존나 잘생겼다.
나도 찍어봤다 거야.
제 자체, 자체가 개 잘생겼다.
이러네.
응.
어, 맛있겠다.
아,
너무 맛있겠다.
케이크 이런 거 맛있겠다.
그러니까 치즈케이크, 바스크 치즈케이크 먹고 싶어. 어, 그거 먹고 싶어.
와, 이거 맛있겠다. 왜 이렇게 치즈케이크를 먹고 싶냐? 와, 이거 봐. 이거 찐 그건 거 알지?
찐 그 외국 케이크.
야, 킹 치즈케이크를. 아니, 치즈케이크 왜 이렇게 먹고 싶냐?
나 치즈케이크 먹고 싶지.
<laughs> 크림 브륄레.
야, 우리 이거랑 저거랑 하고 아침 먹을래?
아침 먹자고?
아니, 그
아, 같이 먹자고? 어.
귀여워. 저거 선 눌러줘.
아, 귀여워. 기계.
신기하다.
응.
일단 그냥 이거 세 개만 할래. 세 개?
어,
어, 하고 초콜릿은 다른 분 같이 섞어서 마실래? 그래. 맛있겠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늑대 아니야, 늑대?
뭐야 이거?
늑대 아니야? 봐봐. 어, 없어졌다. 아닌데. 아! 아! 우와.
칠칠칠칠칠.
아. 칠십칠만 원 달라 하지.
그니까.
어떡해, 이거? 어, 어. 어. 아, 이쪽으로 해야 되나? 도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도전!
And then you do three minutes.
아, 오케이.
Three.
어, 맨정신이다. 아, 귀여워.
Then check that.
정말 먹었다의 사진이다, 맞아. 어, 이거 피클 들었는데.
빼먹, 빼먹어야겠다. 조심.
와,
엄청 크다. 이랬다 가자.
아니, 저기 근데 다 가야 돼, 미안한데.
우리 진짜 개 열심히 돌아야 돼.
<laughs> 야, 오늘 뽕 다 뽑고 가야 돼. 절대 다시 못 가.
너무 맛있겠다. 우리 저녁으로 케이크 먹을래?
싫어.
왜?
단 거 그만 먹어.
왜?
단 거 그만 먹고 싶어. 진짜 당뇨 걸릴 것 같아.
야, 이럴 때가 먹지. 우리가 이거 집 가서 먹겠니?
아, 아빠 카드로 쇼핑.
나도.
내일 오는 길에 샴푸를 하나 더 살까?
And customers who interested in diets and health problems. So we believe that uh, yeah, the uh, the yellow one.
우와, 우와. 개 맛있어 보임. 미쳤다. 와, 미쳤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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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예쁘게 나온다.
드디어 보이는 거.
찾았어요. 아, 추워.
다행이에요.
아, 추워. 짠. 샀당.
무사히.
아, 추워.
아주 커피야.
우와.
와.
그거 당하고 싶다. 안녕하세요. Street photographer인데요. <laughs> 스타일이 좋으셔서 그런데.
진짜 개웃기다.
그만, 개이득? 이러고 막 찍어. 아, 추워. 너무 춥다. 음, 시켜. 어, 저 사람들 지나가면 할래. 에, 차가운데? 아! <laughs> 눈치 보는 게 제일. 그러게, 안 나오네.
실물로 봐야 되나?
절로 가서 봐야 되나 보다.
더 기억에 남잖아.
아이, 그렇게 안 해도 기억에 나.
해링분한테 기억에 남는 방법.
그렇게 안 해도 기억에 남는다고. 귀여워. 어, 이런 귀엽다. 얘 뼈, 뿔이 없는데?
귀엽다.
이 새끼 화장대 이거? 이런 거 팔아도 돼?
안, 암컷인가?
암컷, 암컷, 얘네 암컷은 뿔이 없어? 사실.
야, 얘 얼마인지 알아?
얼마야?
만 원. 예?
한국, 한국 디자이너 좀 들여, 너네. 그, 구미 우리가.
나이아가라
어, 맞네?
얘가 내 거보, 얘 내 거 좀 짝같이 생겼는데 얘는 진짜 같이 생김.
비싼 것 봐.
아, 얘 좀 귀엽다. I love 캐나다.
캐나다는 근데 그냥, 그냥 캐나다. 거기서 사는 게.
차이나?
아, 이거 봐.
어, 이거 별로 안 비싸. 음, 귀엽다. 아, 귀여워.
어? 시은이. 시은아 보고 있어? 널 찾았어. 시은이 안 볼걸? 내 유튜브.
진짜 언젠가 본다면 널 찾았다는 걸.
올려도 안 볼걸? 아니면 우리가 좌표 찍어줘야 돼.
그래도 찍어줘야겠다. 이건 진짜 너무 웃기지. 해링. 찍어줘. 찍어줘. 오, 이렇게 여기도 있네. 양말 신발 벗을까? 더러울 것 같은데. 이 신발 벗었나? 전자레인지도 있네. 우와. 우와, 되게 많네. 보여? 오, 여기. 어, 너 파스타 잘 봤을 텐데. 어, 그래도 이 정도면 만족. 응. 아야, 아, 괜찮아? 우리는 이게 있는지 몰랐어. 오, 커요.
가도 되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 여기 있네. 울 뻔했네. 왜 안 바뀌어? 우리가 눌렀잖아. 기다리고 있자.
아, 아, 가보자. 아,
아, 지도 않아. 제, 제 머리 다 얼었고요. 목도리 얼었고요. 다 얼었고요. 제 모자도 깡깡 얼었고요. 레전드.
괜찮아, 나 털 만져볼래, 내 털?
<laughs> 눈 쌓였어. 아, 씨.
하나, 둘, 셋.
아, 너무 추워.
야, 가자, 가자, 가자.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응.
눈사람 됨.
어딨어?